여러분, 이 문제를 보면 어떤 풀이가 떠오르시나요? 이게 실제 고일 이 학기 중간고사 학교 기출문제입니다. 저희 학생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. 그때 시간이 없어서 좀 더 고민해보라 하고 집으로 보냈어요. 그리고 얼마 후 학생한테 카톡이 옵니다. 이 문제 콴다를 보니까 풀이를 다 노가다식으로 해준다고 <laughs> 연락이 왔어요. 그리고 이게 실제로 온 그 풀이입니다. 사실 이 풀이가 틀린 것도 아니고 뭐 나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제 눈에는 조금 길어 보이긴 했죠. 자, 물어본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를 k라 두고 연립을 하죠. y가 실수니까 그래서 판별식을 써서 k의 범위를 구했어요. 나쁘지 않죠. 하지만 제 생각에 출제 의도는 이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제 풀이를 써서 답장을 보냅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고일 이 학기 중간고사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최대 최소를 물어볼 게 코시 슈바르츠밖에 없어요, 지금. 자, 그래서 저희가 이 형태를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주어진 식, 요 식이 코시 슈바르츠의 좌변 이쪽 부분에 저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쪽에 넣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그러면 이 왼쪽 요 값이 이십오가 되고, 자, 그리고 중요한 게 문제에서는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의 최대 최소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 우변 오른쪽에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형태가 나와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곱해질 거기 때문에 이쪽에 루트 삼을 써서 곱해서 삼 엑스 부분이 나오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사 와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왼쪽에 루트 이 와이에 이 루트 이를 곱해줘야 완성이 되죠. 자, 따라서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요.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만 남기고 넘겨주면 이렇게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최대 최소의 곱은 마이너스 이백오십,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. 자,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배우셔야 되는 건 이런 거예요. 제가 이 문제를 풀었을 때 떠올렸던 그 첫 아이디어, 이 출제자의 출제 의도는 무엇일까? 혹은 어떤 개념을 사용하고 있는 걸까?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사실 나올 수 있는 게 이 코시 슈바르츠밖에 없던 거고, 그래서 이 형태 맞추기를 들어가서 답을 구할 수 있었던 겁니다. 자, 이 앞에 풀이, 이 콴다쌤이 풀어준 풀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풀이는 항상 여러 가지를 알고 있는 게 유리합니다. 자, 하지만 지금 이 풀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가 더 좋아 보이죠? 저는 제 풀이가 훨씬 더 시간적으로도 덜 걸리고 접근하기 쉽다 생각해요. 물론 약간 이 형태 맞추기가 좀 까다로울 수는 있어요. 이 콴다쌤 풀이가 그냥 무지성으로 대입해서 판별식 쓰기엔 좋죠. 자, 이렇게 풀이를 다양하게 알아두고 시험 때는 더 빠른 풀이, 그걸 사용하는 게 더 좋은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자, 다음번에는 제가 공부법 영상으로 하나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